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저희 동생이랑 저랑 교환을 해보려고 해요. 제 수봉은 이렇게 있고요. 저희 동생 수봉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수봉은 교환을 안 할 거고 여기 있는 수봉들 중에서 동생한테 고르라고 할 거예요.
저도 요걸 빼고 여기 중에서 언니한테 고르라고 할 거예요.
자, 이제 교환을 하러 가볼까요? 고고싱! 짠! 이제는 저부터 이거 동생 거 중에서 하나 고르기로 할게요. 근데 이거 빈 수봉 아니에요?
아, 빈수봉.
아, 뭐예요? 자, 저는 이 수봉들 중에서 하나 고를게요. 저는 이 수봉을 고르겠습니다. 이 수봉. 저는 이 수봉 선택했고요. 저희 동생은 과연 이 수봉들 중에 아니, 들지 말고 그냥.
요거 하겠습니다.
네, 저희 동생은 이 수봉을 한다고 하네요. 자, 한 명씩 개봉해 볼게요. 먼저 저희 동생부터 개봉해 볼게요. 자, 여기 앞에서 해요.
오, 뭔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떡매도 많이 어?
이건 떡매.
쿠폰이 나와요.
이거 쿠폰은 8장 모으면 제가 선물을 줘요. 자, 쿠폰 요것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
요렇게 덤도 있어요.
떡매. 떡매인데? 이거 덤 아니에요. 떡매예요. 같이 들어있는 떡매예요.
아, 떡매, 떡매, 떡매.
<laughs> 왜 덤이라고 그래. 자, 떡매는 요거 저희 동생이 고른 수봉. 빨리 해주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저는 이것도 골랄게요.
자, 저희 동생이 고른 수봉 안에는
뭐지?
이렇게 요거 떡매 하나, 떡매 둘, 떡매 셋, 떡매 넷, 떡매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요거 인스.
다음 떡매 하나, 아니 인스 하나, 인스 둘, 인스 셋, 인스 넷, 인스 다섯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고른 수봉을 한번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인스 6개.
어머머, 찢어버렸어. 이렇게 살짝씩. 너무 마스킹 테이프를 떼어주고, 자, 한번 열어볼까요? 오! 짠! 이렇게 했는데, 헐, 떡미는 이렇게 똑같은 떡미가 3장 있고요.
꽝.
자, 그 다음은 요거 무지개 소녀 한 장, 요거는 쉐이크 모찌 인스 한 장, 햄토리 인스 한 장, 이거는 가을 토실이라는 인스 한 장이 들어있어요.
꽝이.
저는 떡미 5장이랑 인스 5장 이렇게 수박에 넣었는데, 저희 동생은 그 뭐였지? 떡매 3장이랑, 저희 동생 떡매 3장이랑 인스 4장을 해줬어요.
한 번 더 할까요?
해줬어요. 자, 오늘은 저희 동생과 교환을 해보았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